안녕하세요. 시그마 천공입니다. 제가 시그마메일 그 archetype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왔죠. 시그마 남성의 특징, 개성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이것을 어떻게 이 실생활에 응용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아직 많은 얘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매우 shallow하게 뭐 부분적 얘기를 좀 해오고 있는데 상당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었죠. 근데 가끔 이 시그마 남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난 후에 그 방송에 댓글을 다시는 분들 중에 보면 흥미로운 댓글들이 있습니다. 아, 시그마 남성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나의 얘기를 하는 것 같다. 내 얘기를 하는 것 같다. 그리고 선생님의 영상을 보니 내가 시그마 남성에 속하는 것 같다. 내가 시그마 남성이다. 뭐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확실히 그리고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이분들은 시그마 남성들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고 오히려 반대의 기조에 있는 분들입니다. 왜 그러냐? 시그마 남성이 가지고 있는 특징과 개성 중에 하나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제 영상, 옛날에 만든 영상을 보면 시그마 남성의 특징은 관찰주의자입니다. 어떤 그 사람이 방에 들어와서 그 방 안에 있는 커뮤니티의 일원들의 모습을 말없이 관찰을 하고 아무 말 없이 들어왔다 관찰만 하고 아무 말 없이 나가는 놈을 제일 무서운 놈이다. 이게 그 영화배우 브루스 리가 한 얘기죠. 이게 시그마 남성의 스탠스입니다. 시그마 남성은 자신이 남에게 정상, 보통 그리고 평범한 사람으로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어떤 강한 장점적 존재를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회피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시그마 남성이죠. 왜 그러냐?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있는 가치보다 낮게 표현하고 낮게 평가되기를 바라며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존재를 무시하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남들에게 자기가 관심의 중심이 되기보다는 뒷좌석에 앉아서 사람들의 관심에서 회피되는 것을 원합니다. 그는 고독하고 자유로움을 존중하고 자기 자신만의 세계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사회적인 사람이죠. 반사회적인 것과 비사회적인 것은 완전히 개념이 틀립니다. 반사회적인 사람은 굉장히 prosocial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친사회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반사회성 인격장애자의 가장 큰 대표 주자가 나르시스트죠. 자기성 인격장애자다. 이 사람은 언제나 인정받으려고는 욕구가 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사회적인 성격이 강한 사람이 반사회적인 그러한 폭력성과 그러한 그 부정적 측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전의 양면이라고 제가 늘 얘기를 하죠. 알파와 베타는 동전의 양면이다. 그러니 남한테 자신을 드러내고 관심을 받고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그게 충족되지 않을 때는 상당히 공격적이 되고 파괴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사회적이고 반사회적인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입니다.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늘 타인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죠. 타인의 피를 빨아먹고 살아야 하는 그런 기생충적인 그러한 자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댓글에다 대놓고 내가 시그마다라고 자꾸 얘기하는 사람은 이러한 반사회성 인격장애에 속하는 거죠. 여기에 속한다라고는 제가 말을 못해도 이러한 성향에 있는, 이러한 같은 방향, 같은 맥락으로 가는 사람들의 어떤 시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그마 남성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왜? 자존감이 굉장히 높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완성된 세계 안에 안주되는 것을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사실 친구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자기 자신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그 어떤 커뮤니티를 한 방으로 표시를 하자면 방 제일 뒤에 뒷좌석에 조용히 앉아있는 걸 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안주하는 모습, 이게 이성, 즉 여자들의 눈에 볼 때는 상당히 정서적으로 안정돼 보이고 매력 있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남자다운 모습이고 매력입니다. 그래서 시그마 남성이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어떤 정서적 안정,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신을 믿는 어떤 무한한 신뢰감이죠. 이렇게 자신에 대한 신뢰감이 있는 사람은 들어놓고 내가 시그마다, 댓글에 그러한 글을 남기지 않습니다. 자, 그러한 댓글을 남기신 분은 약간 그 자존감 이슈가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많은 자숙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